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뒤질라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네가 그녀라. 당장 죽으라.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Oh yeah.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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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설정.
예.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